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과중한 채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금융 취약계층의 재기를 돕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도 채무조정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 군소정당의 기초의원 예비 후보자들이 공직선거법 개정 지연으로 초조해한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녹색연합 황해물범 시민사업단에 따르면 멸종 위기종인 백령도 점박이 물범의 서식을 방해하는 요인이 다양해지면서 다각적인 보호관리 체계 수립이 요구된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박남춘 시장의 서울대병원 분원 유치 재강조에 일각에선 비판이 잇따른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이번 유월 지방선거는 삼월 대선이 끝나고 치러져야 하는 상황 때문에 예비 후보자들은 짧은 준비 기간에 선거를 치러야 한다고 전했는데요. 더욱이 대선 정국에 가려 공직선거법 개정이 늦어지면서 법적 시한을 넘긴 선거구 획정이 여전히 지연되고 있어서 기초의원 예비 후보자 입장에서 초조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때문에 특히 군소정당의 기초의원 예비 후보자들은 정해지지 않은 선거구에서 선거운동을 벌여야 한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박남춘 시장은 지난 십육 일 인천시의회 임시회에서 중구 영종의 서울대학교 병원 분원 유치를 위해 인천이 함께 노력하면 불가능하지 않다고 본다고 강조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앞서 민선 칠 기는 지역 공공의료 확충을 위해 제이 인천의료원 건립을 공약으로 내세웠다가 재정 부담을 이유로 공약을 자체 폐기했고, 지난 이천십구 년 시가 시행한 타당성 용역을 통해 삼, 사천억 규모의 건립 비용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냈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민선 칠 기의 이러한 의료기관 유치 전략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잇따르며 의료 공공성을 담보하지 못한 국립대학병원 분원은 일반 민간병원과 크게 다를 바 없다는 지적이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